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전골냄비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업소용 전골냄비입니다. 크기 매우 커서 식구 많은 곳이나 잔치용으로 사용하기 좋으며 코팅 잘 되어 있습니다. 4위는 800도씨 샤브샤브 전골냄비입니다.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캠핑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벨라쿠진 사각 전골냄비입니다. 3인용으로 좋고 사각이라 음식 담으면 이뻐 보입니다. 2위는 키친아트 통오중 전골냄비입니다. 열전도율 높고 내구성 우수하고 높이 높아서 많이 담깁니다. 1위는 네오플램 전골냄비입니다. 30cm로 쌓인 이상형으로 좋고 코팅과 냄비 내구성 상당히 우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